오늘은 그냥 관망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망, 관망, 관망! 네, 안녕하세요. 초이스코인의 구우미입니다. 아, 오늘은 지금 비트코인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는데요. 이천십팔 년 들어가지고 지금 최저점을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 코인제스트에서 육백사십만 원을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코인을 추천할 게 아니라 어제 그제 저희가 추천했던 코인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오늘은 관망하는 장, 자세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일주일 차트인데요. 지금 횡보를 거듭하다가 오늘 지금 거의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어요. 한 육십만 원 정도 떨어졌어요. 지금. 지금 하루 사이에 칠십만 원 정도, 육십구만 구천 원 떨어진 걸로 돼 있는데 하루 사이에 칠십만 원 정도 떨어졌어요. 진짜 어마어마한 하락폭인데 지금 해외에서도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해외 거래소 시세를, 시세를 보게 되면 지금 잠시만요. 네, 오천오백 불이에요. 오천오백팔십 불. 저는 올해 이 가격 들어온 거 처음 봤어요. 육천 불 미만으로 떨어진 적은 있는데 오천오백 불대로 온 거는 지금 처음 보는데 지금 엄청나게 무섭습니다. 지금 문제는 뭐냐면 김프도 꼈어요. 김프도 껴가지고 지금 뭐, 뭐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정도 한 일 점 몇 프로 정도 낀 것 같아요. 한 이 퍼센트 가까이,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 김프도 많이 꼈는데 게다가 이제 지금 갑자기 떡락 중이라서 어제 그제 지금 배당 코인이 굉장히 핫했는데 그게 지금 완전히 무용지물이 됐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보게 되면은 일단은 STARCOIN 먼저 보겠습니다. STARCOIN은 지금 십육 점 사일이에요. STARCOIN 지금 연동 들어왔습니다. 연동 들어와가지고 지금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어요. STARCOIN의 장점이 뭐냐면 연동에 들어오면 가격 방어가 되고 비트코인 금액과는 전혀 다르게 지금 가고 있어요. 어, STARCOIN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비트코인 떨어지기 때문에 좀 고민을 해봐야 돼요. 이게 지금 연동이 들어와서 가격 방어가 되는데 또 연동이 안 들어올 때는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 코즈예요. 코즈도 거래소 코인이라서 지금 가격 방어가 되고 있는데 그래도 어제 대비 이십 퍼센트가 빠졌어요. 어, 지금 아, 사실은 지금 코제나 스타나 뭐 다 좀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좀 저는 오늘은 무조건 관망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NEXY입니다. 어제 거의 뭐 어제는 거의 백구십 원 아니, 아니군요. 어제 나, 어제 낮에 백구십 원 정도 갔었는데 지금은 계속 떨어져 가지고 지금 백이십구 원이에요. 아, 지금 이것도 NEXY도 지금 상당히 지금 안 좋아요. 일단은 비트코인 자체가 금액이 계속 떨어져 가지고 함부로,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다음은 코인빗의 DEX입니다. DEX는 지금 사백팔십 원이에요. 사백팔십 원이면은 이것도 엄청 떨어졌죠. 잠시만, 이게 금액이 한번 볼게요.
음, 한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하, 지금 보게 되면은, 아, 어제 낮에 최고점을 찍고 계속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일단은 사백 원대에 지금 횡보를 하는, 하고 있는 중인데, 뭐 오백 원 이상, 육백 원 이상에 타신 분들은 지금 물려 있죠. 이거 지금 일단은 뭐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긴 하는데, 지금 떨어진 코인, 가격 떨어진 코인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너무 조심해야 돼요. DEX도 좀 위험한 자리고요. 일단은 지금은 무조건 관망을 해야 되니까 지금 지켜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다음은 비박스의 엘지오입니다. 엘지오는 제가 많이 추천을 해드렸는데, 잠시만요. LGO. 아, 잠시만요. 이게, 네. 엘지오는 지금 천사백육 사토시고요. 지금 팔십팔 원 정도 됩니다. 일단은 엘지오는 최저점이 한 팔십오 원 정도 전에 기록을 했었죠. 잠깐만요. 이게, 잠깐만요. 네, 뭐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는데 천삼백구십오 사토시까지 떨어졌었네요. 지난밤에. 근데 LGO 같은 경우는 지금 사토시 자체는, 어, 어제 대비 한 어제 천사백육십 사토시 정도 되는데 지금 한 육십 사토시 정도 떨어진 거예요. 근데 이 정도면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엘지도, 엘지오가 한 이, 삼 주 전까지만 해도 천백 사토시, 천이백 사토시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비트코인이 아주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사토시 방어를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비토시, 비트코인이 떨어져서 가격대는 당연히 떨어졌습니다. 팔십팔 원까지 됐는데, 어, 제가 보기에는 가격 방어를 어느 정도 하고 있고 저점을 다지고 있는데, 어, 비트코인이 더 이상 안 떨어지길 바라야 돼요. 비트코인이 더 떨어지면 모든 코인이 그렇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비트코인이 계속 떨어지면. 그걸 좀 유심히 봐야 되고, 일단은 이 주 후에 그 LGO 기관거래소 소프트 런칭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꼭 기다려 봐야 됩니다. 지금, 지금 계속, 아, 이게 지금 모든 암호화폐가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 지금 참 문제가 심각한 것 같아요. 이럴 때마다 잘 올라가고 횡보하고 유지할 때마다 꼭 비트코인이 이렇게 초를 치니 참 가슴이 아픕니다. 지금 비트소닉의 비트소닉 코인은 이백이십 원대 지금 가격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떨어지지 않고 지금 이 정도로 지금 어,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보니까 당일 고가, 당일 저가, 전일 종가, 전일 종가가 이백십구 원, 지금 오늘이 현재가가 이백이십일 원인데 어느 정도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비트코인 코인은 가격 방어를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크게 오를 호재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제가 추천드렸던 이그드라시입니다. 이그드라시는 지금 일 점 일삼 원, 일, 일 원 이 정도 되고 있는데, 비트코인 가격 인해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 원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며칠 전에 추천해드렸죠. 장기 투자로 어느 정도 소액으로 좀 투자할 만한 코인으로 YGGDRASH를 추천했는데요. 어, 현재는 이제 가격대를 좀 보면서 만약에 추매하실 분들은 이제 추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래프 보면 좀 <laughs> 말이 안 나오는데, 어, 원래는 YGGDRASH 측에서 이번에 이 차 airdrop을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 이 차 에어, airdrop을 진행을 하게 되면 가격 방어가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일단은 보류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점 일 원 정도로 지금 되고 있는데요. 이건 조금 더 주시를 하고 저점을 더 다지면 장투로, 소액 장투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방송 한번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STARCOIN은 지금 연동을 해가지고 가격 방어가 되고 있고요. 연동이에요. 지금 연동돼서 지금 십육 점 삼삼 원으로 지금 가격 방어가 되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떨어져도. 두 번째 COZ, 코즈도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져가지고 천오백구십 원 기록을 하고 있고요. NEXY도 지금 이십 퍼센트 하락해서 백이십구 원 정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코인빗의 DEX는 한 사백칠십오 원, 그리고 비박스, 비박스 LGO는 천사백구 사토시, 그리고 YGGDRASH는, 비트소닉의 YGGDRASH는 일 점 일삼 원 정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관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좀, 좀 쉬시고요. 좀 편안한 음악 들으시고, 어, 좀 편안하게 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럴, 이럴 때 차트 계속 봐봤자 좋을 게 없어요. 머리만 아프고 들어가면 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관망 좀 관망을 하시고요. 너무 크게 물려 계신 분은 어차피 손절 못 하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그냥 놔두시고, 만약에 현금으로 돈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좀 관망을 했다가 저점 타이밍을 타서 투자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제 방송이 좀, 좀 좋았다면 구독이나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